스스스스스 마을에 시옷이 살았대. 사자 닮은 시옷이 수박을 먹으려고 입을 쩍. 어, 수박 굴러간다. 수박 잡아라. 바다로 풍덩. 상어 머리에
수박.
상어가 수박을 먹으려고 입을 쩍.
어, 수박 굴러간다. 수박 잡아라.
소꼬리 맞고
무.
수박이 쩍.
수박 맛있다.
꼭. 사자가 수박 모자 쓰고 상어가 수박 모자 쓰고
수영하자.
어프 어프. 신나게 놀았대.
사자,
사자,
수박,
수박,
상어,
상어.
와, 한글놀이 재밌다.
사자가 수박 먹는데 수박 굴러간다 슝. 상어가 수박 먹는데 수박 굴러간다 슝. 수박이 쭉. 수박 모자 쓰고 상어 수영 어프 어프. 수박 모자 쓰고 사자 수영 어프 어프. 사자 사자 수박 수박 수영 수영 슝. 상어 상어 수박 수박 수영 수영 슝.